니들은 이런 구원 못 받아 하는 거예요. 나를 배척하니까 내가 지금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려고, 눈먼 자를 눈뜨게 하려고, 눌린 자를 또 해방시키려고, 포로된 자를 해방시키려고 내가 왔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걸 하나도 믿질 않으니까 그걸 하나도 혜택을 못 받는 거예요. 사실은 자기들이 눈먼 자요, 또 포로된 자요, 눌린 자요, 가난한 자인데도 불구하고 거기서 하나도 풀려나지 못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배척했으니까. 그러니까 너희들은 하나도 이 혜택을 받지 못해, 은혜를 받지 못해, 하나님의 은혜에 해방되지 못해 하는 선포예요. 하나도 그때 그래서 가지고 많은 그 이런 병자들이 있었고 과부들이 있었지만 하나도 구원받지 못하고 이런 이방 사람들이 구원받았다는 것을 이 구약에서 열왕기에 나오는 거예요. 여기서 인용을 해가지고 딱 말씀을 하니까 자기들도 아는 얘기 이게. 근데 바로 지금 이제 메시아 바로 내가 와서 오늘날 이제 이 말씀이 성취가 돼서 이제부터 내가 너희들을 다 해방시킬 수 있다, 자유롭게 할 수 있다 하고 선포하는데도 거부를 하니까 그렇다고 너에게는 구원이 없다고 선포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말을 듣고 나서 분해가지고 화가 나가지고 이 사람들이 예수를 멱살을 잡고 끌고 나간 거야. 그 회당에서. 회당에서 저기 안식일이라고 다 모여가지고 회당에서 예배를 드리고, 그죠? 그 말씀을 읽고 그래가지고 은혜롭다고 생각까지 했어. 그런데 이제는 엄청나게 화가 나가지고 예수를 끌고 나갔다는 거야. 끌고 어디까지 갔느냐? 그 동네에 제일 높은 꼭대기까지 올라갔어. 응? 제일 높은 데까지 끌고 올라가서 높은 데서 그 예수를 밀어서 밀쳐가지고 떨어뜨리려고, 죽이려고. 예. 그 원어에 보면 밀친다는 게 말이에요. 거꾸로 집어던지다는, 거꾸로. 그 말이에요. 그냥 아주 죽이려고. 그 꼭대기에서, 그 절벽에서 떨어뜨리려고 끌고 갔다 이거예요, 지금. 끌고 갔는데 예수님이 또 하나님이시잖아. 그러니까 하나님이시니까 그 잡힌 곳에서 그냥 풀려나서 그냥 스르륵 예수님이 자기 갈 길을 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디 갔어 금방 이렇게 된 거지. 예수님 그냥 거기서 그냥 빠져나가신 거예요. 자, 여기서 보면은요, 이 나사렛 동네 이 사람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끌고 나갔어. 근데 어떻게 죽이느냐? 낭떠러지에서 떨어뜨려서 죽이려고 끌고 나갔어요. 이건 바로 뭐냐면 바로 여기 전 바로 전에 이 4장 1절부터 예수님이 광야에서 사단에게 시험을 받으셨다고 그랬잖아요. 사단이 시험을 하면서 나중에는 무엇을 시험을 했냐 하면은 9절에 보면은요, 예수님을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가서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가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여기서 뛰어내리라 그랬어요. 이 사단 마귀가 예수님을 시험할 때에 성전 꼭대기에 세워놓고 나서는 여기서 뛰어내려라. 여기서 뛰어내리면은 하나님이 너를 지켜서 천사들을 보내서 네 발을 받쳐서 네 발이 바위에 부딪혀 죽지 않게 할 것이 아니냐. 한번 뛰어내려 봐라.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아라 하고 물리쳤어요. 그런데 지금 이 나사렛 동네 예수님의 그 고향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한 바로 똑같은 짓이 이 마귀가 한 짓하고 똑같은 거야. 예수님을 시험한 거하고 똑같은 짓을 한 거야, 지금. 그 꼭대기 절벽에서 떨어뜨려 죽이려고. 아마 죽이려고 했는데 아마 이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도 몰라요. 이게 이 말이 시편 91편에 있거든. 천사들을 보내서 네 발을 지켜서 바위에 부딪히지 않게 할 것이다 라는 이 말이 있어. 그러니까 마귀가 이 말씀을 이용을 해가지고 시편 91편을 이용해가지고 자, 여기서 뛰어내려봐라. 말씀대로 이렇게 너를 죽지 않게 천사를 보낼 거 아니냐 하면서 시험을 했다니까. 예수님이 그걸 물리쳤잖아요. 이 사람들도 이 나사렛 동네 사람들도 그걸 알잖아. 시편의 구약의 그런. 그러니까 한번 밀쳐서 떨어뜨려 보자. 이 사람이 자기가 지가 메시아라고 오늘 그러는데 정말 메시아면은 떨어뜨려도 죽지 않을 거 아니야. 막 그런 생각을 가지고 마귀하고 똑같이 그렇게 한 것 같아요. 그래서 밀쳐서 떨어뜨려 보려고. 자, 보면은요, 사람이 예수님 편에 서 있지 않으면은 마귀 편에 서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배척하면은 마귀의 편에 서서 마귀하고 똑같은 짓을 하는 거야. 여기 나오잖아요, 이렇게. 그렇잖아. 이 동네 사람들이 예수님을 배척하고 나니까 마귀하고 똑같은 짓을 하잖아. 그러면서 아, 지가 메시아라고 한번 떨어뜨려 보자. 그러면 시편에 나오듯이 말이야. 그러면 죽지 않을 거 아니야. 만약에 죽으면 그건 뭐 정말 거짓말이고, 죽지 않으면 정말 메시아네 이러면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아마 했는지 몰라요.
이런 거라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어느 편에 서 있어야 되느냐? 우리가 새해에 정말 하나님 편에 서 있되 하나님과 가까이 더 친밀하게 살아야 되는 것 아니냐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시려고 은혜의 해를 이제 우리에게 펼쳐주신 거예요. 사실은 이거는 희년이지만 희년뿐만 아니라 우리 희년이라서 50년이 됐기 때문에 우리를 해방시켜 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예수님이 은혜의 해를 가지고 오신 거예요. 우리에게 새 해를 은혜의 해로 가지고 오신 거예요. 모든 것에서 자유케 하시려고 눈먼 것을 눈을 뜨게 하시고 포로된 것을 자유케 하시고 눌린 그 상태에 있던 것을 또 자유케 하시고 또 가난한 그 상태에서 있는 우리를 부하게 하시고 다 모든 것에서 자유케 하시려고, 예, 오늘 은혜의 해를 가지고 오신 거예요. 이 새 해를 주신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느냐? 이것을 이렇게 하셨는데 이걸 누리려면은 예수님과 같이 있어야지. 예수님을 영접해야지. 예수님을 인정하고 예수님이 바로 나의 구원자다라는 것을 인정할 때에 이 모든 베네핏, 모든 혜택, 모든 하나님의 자유하심이 우리에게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뭐 그렇지 않으면은 이 동네 사람들처럼 예수님을 시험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마귀의 방법으로 뭐 그런 짓만 하는 거야. 멱살을 자꾸 끌고 올라가서 한번 떨어뜨려 보자. 그래서 살면은 정말 메시아고 죽으면 아 이거 뭐 거짓말했구나. 이렇게 시험하는 거예요. 이렇게 시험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그냥 믿는 거예요. 예. 아멘하고 믿으면 되는 거야. 예. 그래야지 말씀은 시험하는 것이 아니에요. 예. 말씀은 그냥 믿는 것이지. 예. 말씀을 시험해가지고 내가 생각하는 상식에 맞고 이치에 맞으면 믿는 것이 아니에요. 상식에 맞지 않고 이치에 맞지 않잖아. 그래도 믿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때 은혜가 오는 거예요. 그때 우리에게 치료가 오는 거야. 우리에게 자유가 오는 거예요.